예, 오늘 일 절부터 오 절까지를 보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 외에는 내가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 다시 말하면 복음 외에는 내가 다른 것 쳐다보지도 않겠다. 복음이 내 오직 유일한 관심사다. 자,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하게 된 배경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복음으로부터 시작돼가지고 전혀 엉뚱한 논리와 변론으로 끌고 가고, 또는 고린도 교회의 많은 문제 중에 하나가 유대인들이 들어와서 이방인인 너희가 할례를 받지 않고 예수 믿는다고 하는 건 가당치도 않는 일이다. 이런 영향을 짙게 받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거기에 대응하는 말로 인간의 지혜는 아무것도 아니다. 오직 성령으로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다. 오늘 본 말씀은 특별히 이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는 분이다. 인간의 지혜가 아니다. 논리가 아니다. 사변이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바울이 분명하게 초점을 명확하게 합니다. 나는 십자가의 도 외에는 어떤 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 여러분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교회 안에, 기독교 안에 무슨 신학, 무슨 신학, 무슨 신학, 굉장히 많은 이론들이 있고 설들이 있습니다. 다 좋아요. 참고할 만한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복음을 대치시켜서는 안 된다. 여러분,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상담을 많이 좋아하는데요. 성령님이, 성령님의 별명이 뭐, 뭐, 뭐예요? 카운슬러입니다. 그분께는 상담하지 않고 사람들 찾아가가지고 심리학으로 정리한 상담 심리자들, 심리학자들을 상담소에 가서 상담을 하고, 네. 우리가 하나님이신 카운셀러이신 성령님을 모시고 있는 자들이 세상 논리와 이론을 가지고 만들어서 한다고 하는 카운셀러만큼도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는다. 차라리 나가 죽는 게 낫죠. 네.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저는 크리스천 카운셀링이 어떤 사람은 정말 성성, 성경 잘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이 사이콜로지, 심리학을 이용한 것인데 그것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카운슬러라고 불려지는 성령님은 아예 구하지도 않고 해봐야 안 될 것이라고 전제하고 그냥 그렇게 하는, 이건 천부당 만부당한 이야기다. 바울은 복음의 모든 것의 해답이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한 줄로 믿습니다. 복음 바깥에서 답을 찾으려니 없어요, 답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답답하죠. 네. 복음이 답인데 거기에는 관심 두지 않고 세상 지혜로 답을 찾으려고 계속 돌아다니면서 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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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 그래서 답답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럼 복음으로 못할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 한마음, 춘천 한마음교회 팔백오십 명의 간증에 각 사람이 한 가지씩만 문제를 갖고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팔백오십 개의 문제가 복음 하나로 해결되잖아요. 예. 자, 그래서 이 바울이 이 핵심적인 내용, 자기가 강조하고 가르치고 전한 핵심적인 내용이 바로 하나님의 증거를 내가 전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일 절에 가서 보시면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그렇게 말을 했죠. 일 장 몇 절입니까? 일 장 오 절인가요? 네. 일 장 육 절에서는 그리스도의 증거가, 오늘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증거가, 그리고 전체 이 장 전체로는 성령께서 가르치시고 알려주시는 성령께서 증거하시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령, 성부, 성자께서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는 복음의 가장 확실한 증거. 네. 뭐죠? 부활입니다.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증거가 부활인데 그것을 내가 너희들이 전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에 가서 보면 내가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어, 무서운 얘기를 합니다. 천사라도 저주를 받을지어다. 나라도 자기 자신도 또 다른 소리를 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여러분 정말 복음에 완전하게 초점 맞춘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예? 복음에 초점 맞추면 모든 문제를 복음 안에서, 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살아계시니까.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주셨으니까. 성령님이 누구세요?
십육 절 맨 마지막을 다시 봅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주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 이게 뭡니까? 성령님이에요. 그 앞에 내용이 쭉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다시 돌아가서 보겠지만 성령님을 모신 자들은 어떻게 해요? 성령님께 집중하는 게 필요하죠. 그래서 여러분 그런 사실 주목해 봤는지 안 해봤는지 모르겠는데 성경에서 성령에 관한 말씀할 때 많은 구절들이 오직 성령 그렇게 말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자비 쭉 나오죠. 성령 앞에는 오직이라는 말이 자주 붙는 것을 봅니다. 오늘 여기에서도 보면 오직 성령이란 말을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영 외에는 그렇게 말합니다. 성령께서만 하나님의 사정을 아신다. 자, 그래서 바울은 데살, 자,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갑론을박하면서 싸우고 누구 파다 누구 파다 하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쓴 편지에서 처음부터 강하게 얘기하는 것은 복음 외에는 아무것도 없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데 무슨 딴소리가 필요하냐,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믿을 만한 증거로 주신 부활을 그는 전했다. 내가 전한 건 바로 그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확실한 증거를 말하고 가르칠 때 복잡한 알쏭달쏭한 철학적 용어나 함축된 지식을 동원한 것이 아니고 유일한 초점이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가 못 박히신 것, 이것에만 내가 집중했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사역을 할 때에 어떤 자세로 했느냐, 약하고 두려워하고 힘이 떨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의 근간 삶을 살도록 교인들을 돕고 섬길 때 강한 어조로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해서 당당하게 주장하는 마음으로 한 것이 아니라 두렵고 떨리고 약한 마음으로 심지어 떨었다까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다른 곳에서 뭐라 했어요? 너희는 우리에게 왕노릇했고 우리는 너희들이 종이 되었다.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하죠. 말씀으로 살자고 하는데 딴소리를 하니까 정말 그 사람들 밑에서 섬기기 위하여 애를 쓰고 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마디장들이 청년들까지 열 명이 생겨났어요. 열 명이 생겨났는데 여러분들 리더로서 마디장으로서 마디원들이 잘 안 따라오거나 그럴 때 어떤 마음이 들까요? 속으로는 나의 리더십이 형편없구나, 내가 뭘 하겠느냐라고 하는 마귀의 공격을 받고요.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따라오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속상함과 분한 마음도 있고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다가 실수를 합니다. 어떻게 실수해요? 그들에게 말, 말을 막 해버려요. 그러면 끝장이에요. 성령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마디원들이 말을 안 듣고 속삭인다. 왠 줄 아세요? 마디장을 훈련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섬기는 리더들을 곱게 곱게 잘 가듬고 다, 달, 아, 가듬고 갈고 닦, 닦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목회자들이 늘 교인들의 문제를 보면 그, 그 문제 속에 자기를 보게 되는 겁니다. 리더십에 있어서 내가 어떤 모습이 저들에게 저런 반응을 불러일으켰을까. 끊임없이 자기를 성찰하고 주님 앞에서 자기를 바라보고 또다시 고침을 받고. 근데 그런 생각을 할 때마다 누가 알려주세요? 성령께서 알려주세요. 야 이놈아, 네가 이렇게 했지 않았느냐. 너 그렇게 하니까 그게 보이지 않는 거울이 돼가지고 그대로 반사되고 있는 거야. 그럼 또 회개하죠. 그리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서 다시 바로 서면 신기하게도 따라온 사람들이 그냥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딱 변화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크리스천 리더십은, 세상의 리더십은 강하게 follow me! 나를 따라와라! 그러잖아요. 제가 광주 보병학교에 가서 소위 계급장 달고 훈련 받을 때 여기 견장에다가 이렇게 해서 가지고 다 붙였어요. 훈련복에 다 붙이고 살았습니다. 거기 뭐라고 나를 따르라. 소대장이 되면 나를 따라오고 앞에 나가서 빨리 나가야 되죠. 따라 나가, 앞서 나가야 되잖아요. 나를 따르라. 네. 우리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죠. 너희는 나, 내게 본바를 행하는 그대로 또 그대로 행하는 사람들 나에게 보여라. 바울이 고린도 전서에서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 강하게 하지 않고 주장하는 태도로 하지 않고 두렵고 떨림으로 최대한 부드럽고 조심하며 떨기까지 했다고 그렇게 말하죠. 탁월한, 탁월한 언변과 듣기 좋은 말을 동원하여 설득시키려 하지 않았고 오직 성령의 나타나심과 그분의 능력으로 했다. 그래서 그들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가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기 위해서 그들의 믿음이 그렇게 세움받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말을 합니다. 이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는 창세 전부터 계획하신 하나님의 비밀을 온전하게 세워진 사람들에게 내가 말을 한다. 여기서 어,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그랬는데요. 온전한 자란 말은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에게는 그런 말이죠. 지혜를 말한다. 근데 이 지혜는 세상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다. 그러면서 그는 가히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지혜의 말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창세로부터 우리 영광을 위하여 예정하신 비밀, 감추었던 그 비밀인데 이 지혜는 이 세대 통치자들 중에 누구도 알지 못했던 지혜다. 만일 이 비밀의 신령한 하나님의 지혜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창세 전부터 가지셨던 비밀이다. 내가 이 하나님의 지혜를 너희들에게 말한다. 여러분, 이 말을 이제 알아듣습니까? 참 너무나 감사해요. 이런 말을 우리가 알아듣다니. 어떤 말입니까? 창세부터 말세까지 전 인류 역사를 다 꿰는 하나님의 지혜를 지금 말하고 있는데 그게 뭐라고요? 교회입니다. 그래서 역사의 한복판에 교회가 있다. 그렇게 말을 했고, 우리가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는 이유가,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헌신하는 이유가 이것이 창세 전부터 하나님께서 가지셨던 하나님의 심오한 계획이고 비밀이었기 때문이다. 세상 지혜자들은 이것을 알지 못했다, 못한다. 근데 왜 못하느냐, 알지 못하느냐? 구 절에 그 이유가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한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과 귀로 보지도 듣지도 못하고 생각지도 못했다는 이사야 십사 시편 육십사 편 사 절을 인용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과 교회의 영광은 오직 믿음 안에서 성령으로, 성령으로만 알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십 절에서 십육 절. 근데 그 비밀을 오직 성령으로 보여주셨다. 우리가 이와 같은, 이와 같은 하늘의 지혜를 알게 된 것이 오직 성령으로부터 알게 된 것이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이유를 십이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그래서 우리가 오직이란 말이 나요. 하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오직 성령을 받았으니 그렇게도 말할 수 있겠고요. 이는 우리 주로 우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야, 예수님의 십자가의 십자가의 보혈이 그것이고 부활이 그런 증거였구나. 이거를 우리의 똑똑한 머리로 알게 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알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마음에 모셔드리고 고백하는 순간 우리에게 주신 성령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깨닫게 해 주신다. 제가 우리 유진 자매가 마지막 예수님 영접할 때 계속 머뭇거리더라고요. 좀 더 다 모든 걸 알고 내가 이것을 충분히 이해했을 때에 그때 영접해야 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한다고. 그래서 어린애같이 돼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린애처럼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성령께서 알게 해주신다. 그렇게 하겠느냐? 그렇게 하겠다고. 기도하자. 기도하고 나서 몇 가지를 물어보니까 오, 확실하게 알고 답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러분, 다 내가 이해하고 알고 난 뒤에 믿겠다 하면 죽, 죽을 때까지 못 믿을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합니까? 근데 신기한 건 다영 형제 한번 대답해봐. 성경 말씀을 다 알고 나서 아 그러면 내가 예수 믿어야지 그랬어? 아니면 복음을 듣고 그러면 내가 믿어야지 믿고 나니까 성경이 다 믿게 됐어? 뭘 복음을 믿고 나니까 성경이 다 믿어지는 거잖아요. 참 놀라운 얘기입니다. 그게 성령께서 우리 속에 오셔서 말씀해 주시기 때문이다. 그런 말씀을 지금 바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
성령의, 어, 성경에, 성령에 관한 언급이 나올 때 대다수 성경 구절들은 오직 성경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까 읽었던 이 장 십 절에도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다시 바꾼다면 하나님이 오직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다 같은 말이죠. 오직 십이 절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다. 십삼 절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참 놀랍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깨달음과 확신과 주님께 대한 순종은 오직 누구로만 가능하다? 성령으로만 가능한 것이기에 오늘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모신 사람들에게 성경에, 성경에서 계속 강조하는 것이 뭘 받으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분의 완전히 장악하심 속에 내 자신을 내어드리고 그분께서 인도하신 대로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성령을 주신 하나님의 이유와 성령을 보내신 예수님이 보내신 이유를 생각하면 그분이 아니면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의 삶은 절대 불가능하다는 사실 앞에 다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성령의 충만을 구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사랑이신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주신, 친히 주신 하나님의 증거인 그리스도의 증거인 부활과 그 모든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의 증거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모르며 무엇을 할 수 없으며 무엇을 주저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주님 안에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우리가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님만 의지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매일매일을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일깨워 주시고 우리를 권고해 주시오니 그렇게 살겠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도 성령으로 충만한 시간 되도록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